사이드에서 이렇게 ear to ear 나누잖아요. 거기서 한 2cm 정도 내려주시면 돼요. 2cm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ear center line 나누죠. 이렇게 center line 나눈 상태에서 2cm 정도 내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얘하고 얘를 어떻게 해요? 예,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럼 전체적으로 2cm 정도의 라인이 떨어지겠죠. 이렇게. 그러면 triangle section 탔을 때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고요? Hemline section. 그 다음에 여기까지 타버리면 이제 face line이 다 나오는 거예요. hairline이 다 이렇게 나중에 쓰는 거고. 자, 단발을 자를 때는 이제 어떻게 잘라야 되냐면, 잘 보세요. Ear to ear까지, ear to ear까지를 그냥 이렇게 두상이 둥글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ear to ear 라인까지 일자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렇게 일자, 일자. 그 다음에 그래서 back square, 그 다음에 사이드도 일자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면 단발을 먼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선에다가 맞추실게요. 처음에. 그래서 자, 목선에다가 맞춰서 첫 가이드를 목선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죠. 자, 목선에다 맞추고 자르고 그 다음에 그대로 뒤로 얘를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일자로 그냥 반듯하게. 그 다음에 단발 자를 때는 항상 중지가 피부에 닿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돼요? 앞쪽으로 약간 길어지는 라인이 만들어져요. 일부러 살짝 길어지게 놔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왔을 때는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어떻게 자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얘를 이렇게 자르면 안 돼. 얘를 이렇게 당겨와서 자르면 안 되고 그냥 내려빗은 상태에서 틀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냥 두상이 둥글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비껴서 틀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자로 그냥 자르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럼 이쪽이 살짝 들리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앞쪽으로 라인이 살짝 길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살짝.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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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앞쪽이 짧아져요. 아시겠죠? 그래서 단발 자를 때는 항상 ear to ear까지 뒤에 이렇게 해서 틀어서 이렇게 일자로 ear to ear까지는 back square로 뒤에서 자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 ear point에서 요 끝에 머리가 아니라 ear point 뒤에 1cm 머리를 가이드로 얘를 단발을 잘라주시면 돼요. 살짝 뒤에 머리로, ear point 뒤에 머리로, 아셨죠? 그래서 양쪽 길이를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바로 back point에서 나누겠죠. 자, back point에서 나눈 다음에 몇 도로 잘라요? 이제 45도를 자르는 거겠죠. 45도를 그대로 잘라줍니다. 마찬가지로. 자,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잡아서 여기 보시면 맨 밑에 머리 보이죠? 이렇게 맨 밑에 머리, 그죠? 맨 밑에 머리 한 1cm 정도 빼고 마찬가지로 얘를 45도로 잘라줍니다. 자, 45도로 자르고, 자, 이게 더 훨씬 쉬워요. 우리가 off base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절반을 당겼죠. 그죠? 근데 이거는 그냥 뒤에 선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얘를 다 그냥 이렇게 자르면 돼요. 이렇게. 굉장히 편하겠죠? 이렇게 당겨 오시면 안 돼요. 그냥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그대로 수직으로 당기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대로 뒤쪽으로 당겨서 45도를 잘라주는 거죠. 자, 뒤쪽에 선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비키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뒤쪽으로 비껴서 그대로 잘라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Off base보다 더 많이 당겨지겠죠. 뒤쪽으로. Square line이 일자의 라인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좀 과감하게 당겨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얘를 45도를 이렇게 horizontal로 들었을 때 뒤에가 보면 일자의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백에서. 자, 그 다음에 잡고 U 라인을 타시면 됩니다.
자, U 라인을 타시고 마찬가지로 45도로 잡아주시면 되죠. 마찬가지로 센터에서 잡아서 자, 45도 살짝 낮췄습니다. 저는 어찌됐든 45도로 자르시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뒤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 자리에서 얘를 그대로 비끼시면 돼요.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자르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일자. 얘를 이렇게 데리고 가면 안 돼요. 데리고 가지 마시고 그대로 얘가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뒤쪽에서. 아시겠죠? 그래서 내 몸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뒤쪽으로 당겨서 45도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돼요. 저는 조금 낮췄습니다. 지금 선생님 잘라야 되니까 살짝 45도보다 조금 낮췄어요. 자, 그 다음에 그대로 비낀 상태에서 섹션에서 그대로 수직으로 이렇게 빗으시면 돼요. 다시 ear point까지 머리를 어떻게 해요? 그대로 뒤쪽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벽에다 딱 갖다 댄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잡았을 때 뒤에서 봤을 때 일자의 라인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자, 근데 분명히 우리는 일자로 이렇게 잘랐는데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가 앞쪽으로 이렇게 길어지는 A라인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양쪽에 이렇게 A라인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on base로 하면 어떻게 돼요? 라인이 이렇게 생기는 거고, side, off, back square 이렇게. 아시겠죠? 자, 어디까지? Ear point까지는 어떻게 했어요? 그대로 얘를 이렇게까지 당긴 거죠. 완전히 뒤로. 그 다음에 요 겹치는 부위는 어떻게 해요? 겹치는 부위에서는 얘를 사이드 베이스 뒤로 한 15도 정도 당겨서 그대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뒤로 15도 정도 당겨서 아래 가이드에 맞춰서 잘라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해서 얘를 몇 도를 당겨요? 그냥 15도 정도, 사이드 베이스 정도만 당겨서 잘라주면 돼요. 그러다 보면 앞쪽으로 가면 자를 게 없어지겠죠. 그죠?
뒤로 15도 정도 자르시고 0도로 한번 체크해 줍니다. 혹시 삐져나올 수 있으니까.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잡아서 얘를 그대로 시술각으로 잘라줍니다. 몇 도로 잘라요? 그렇기 때문에 45도로 계속해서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위에를 오버존을 이제 45도 시술각으로 잘랐더니 이제는 완전히 뚜껑처럼 확 생겨버리죠. 라인이 뚜껑처럼 확 생겨버리죠. 볼륨이 굉장히 많이 쌓여요. 왜? 얘가 GP를 지나면서부터 엄청나게 짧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엄청나게 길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네, 두상이 확 꺾여 있기 때문에 길어지면서 뭐가 쌓이는 거예요? 볼륨이 엄청나게 쌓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라인이. 자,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피벗 섹션 타서 그대로 우리가 back square base로 그대로 잘라줍니다. 자, 우리가 피벗 섹션 하듯이 똑같이 이렇게 작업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각도를 45도를 내려서 back square base로 그대로 잘라준다는 거. 자, 이러면 위쪽에 굉장한 무게감이 이렇게 생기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사이드는 어떻게 해요? 사이드 여기 잡아서 마찬가지로 버티컬 섹션에서 잡은 상태에서 무슨 베이스로 잘라요? 사이드 베이스로 45도로 이렇게 자르면 돼요. 자를 거 없으면 그냥 안 자르시면 되겠죠. 자, 버티컬 섹션으로 해서 몇 도를 잡아요? 각도는 45도로 하면서 뒤쪽으로 사이드 베이스 당겨서 자를 게 있으면 자르고 자를 게 없으면 안 자르시면 돼요. 앞쪽이 짧기 때문에 자를 게 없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양쪽에서 보면 A라인의 그라데이션.